예, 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똥통 가득히 찬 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40대 주부가 그 아기를 키우고 경력 단절 여성이 되어서 새로운 직장을 구하려 가는 길에 자기 동생이 큰 똥통에 빠졌답니다. 그런데 우리가 큰 똥통이라는 것은 사람이 빠질 정도의 큰 똥통이라면 요즘에서는 없는 똥통으로서 재래식 변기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장차 재차 그 어떤 직업을 직업상담사가 아니면 주택관리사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려 하는데 이것을 그녀가 꿈을 꾸어서 그 블로그에 의뢰를 온 것입니다. 그렇다는 것은 그 대량의 똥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빠질 정도가 되고, 그렇다는 것은 주로 밀집지대 주택이 있는 곳이죠. 그러니까 요즘 같으면 재래식의 어떤 그 아파트, 그러니까 똥을 풀 수밖에 없는 그 재래식의 아파트를 그 큰 똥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는 것은 요즘 같으면 중류 이하의 어떤 서민들이 사는 아파트 속에서 그녀가 만약에 주택관리사가 되고, 그 다음에 그 재정을 그 공부를 해서, 그러니까 회계사라든지 안 그러면은 뭐 재정 그 자금을 담당하는 그런 경제적인 공부를 해서 그 속에서 주택관리사가 되면서 또 아파트 주민들을 위해서 또 이중의 직업 같은 재정관리사가 되는 그런 것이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큰 똥통이라는 것은 큰 돈이지만은 자기 동생을 끄집어내주는 똥통이기 때문에, 동생이라는 것은 2급에서 1급 자격증이 뒤에 땄기 때문에 이것을 동생이라고 볼 수가 있고, 1급 자격증 주택관리사라든지 안 그러면 직업상담사 자격증을 딴 다음에 다시 재무관리사라든지 안 그러면 회계사 같은 것을 따서 그 아파트에서 동시다발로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그 큰 똥통 속에서 동생을 건져주는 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